자, 오늘은 동사의 시제. 동사는 총 몇 가지 시제가 있다겠지?
열두 가지.
열두 가지가 있다겠지? 그럼 현재에서도 몇 가지? 네 가지. 과거도 네 가지. 미래도 네 가지. 실제적으로 현재에서 현재, 진행형, 완료, 완료 진행형. 다 현재라는 거야. 알겠지? 음. 자, 뭐 어떻게 풀어가는 거 보자. 문제는. 자, A번 보니까 died가 나왔어. died하고 has died가 나왔지. 뭘 물어보는 문장이다? 과거형과 현재를 물어보는 거지. 동사야. 동사인데 이건 과거고 이건 뭐야? 현재를 물어보는 거죠. 뭐 어떻게 풀어? 뒤에 보니까 ago라는 과거의 확실한 시점이 있죠? 그러니까 현재가 현재 완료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라는 문장이죠. 음, 두 번째, was하고 자, 현재 동사가 나왔지. 과거하고 현재가 나왔어. 어떻게 푼다? 앞에 보니까 주장, 명령, 요구, 제안에 order가 있지. should 편에서 배웠죠. 자, 주장, 명령, 요구, 제안에서 나오고 that절에 뭐뭐 해야 된다는 당위성이 있으면은 should가 생략된 거죠. 음, 자, 그래서 B로 찍어야 되겠지. 삼 번에 보니까 be used to, be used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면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다고, used to 다음에 ing나 명사면 뭐뭇에 익숙하다. 그럼 이건 풀 수 있어, 없어? 없죠. 이건 해석해 봐야 되겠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 문장을 풀어갈 때 문장은 어떻게 해? A번은 자 died야. 그죠? 그러니까 사 번, 오 번은 답이 아니야? 아니지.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order를 보고 어떻게? 자, 전부 B죠? 일, 이, 삼 번 중에 하나가, 그지? 그러면 어떻게?
삼, 일 번은 뭐지?
일 번은 was네요. 그러면 자, 이, 삼 번 중에 하나 찍어야 되겠네요. 음. 자, 해석해 보자. 어, Rich Florida woman. 자, 플로리다의 한 여자가 자, 몇 년 전에 죽었습니다. 다 blank several years ago. 몇 년 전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앞에 ago가 있지? 그러니까 이 문장은 뭐로 간다? die로 가겠죠. 그리고 자, 컴마가 나오고 ing가 나왔으니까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Leave everything. 모든 걸 남겨놨습니다. And she leave겠죠? 음. 자, 어떤 거야? She owned. 자, 그 여자가 소유했던 모든 거겠지. 뭐가 생략됐다? that이 생략됐겠죠. 자, 여기가 목적 없죠? To large group of dog. 누구에게? 개들에게 모든 걸 남겨놨다 이거죠. 되니? 음. Her eighty-one dogs. 자, 그녀의 팔십일 마리의 개가 inherited fourteen millions. 자, 천사백만 달러를 상속받았다. 천사백만 달러면 한국 돈으로 얼마야?
백사십억이야, 백사십억. 알겠니? 음, 우린 개만도 못한 인생이죠. <laughs> 개가 백사십억을 받았다는 거야. 자, in other case, 다른 경우에 Ohio man's, 자, 오하이오의 이 사람이 left wills, 유언을 남겼습니다. 어떤 유언이냐? 아, ordering that his money, 그의 돈이 어떻게 blank spend, 써져야 된다. Build a home for the cats. 자, 개 집을 짓는데,
고양인데.
고양이, <laughs> 고양이의 집을 짓는데, 자, 어, 얼마가 남겨놓은지는 없네요. 자, 다른 게 Ohio man이 주어죠. left가 동사지. will은 여기서 뭐다? 품사가 목적어겠지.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겠죠? 유언을 남겼습니다. 어떤 유언이요? that 이하를 요구하는 유언이죠. 자, 뭐가 생략됐어? 주격관계대명사 which was가 생략됐어요. 음, 이 유언은 was that, that 이하다 이거겠지? 음. 뭐 order가 다시 동사고, 자, that는 목적어겠죠? 음, 그의 돈이 뭐 해야 된다? 이렇게 써져야 된다. 이게 뭐가 생략됐다? should가 생략된 문장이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집을 짓기 위해서. 자, 개의 집을 짓기 위해서 써져야 된다. 아, <laughs> 고양이. <laughs> 아, 초등학교를 안 나와서 cat하고 고양이 그 dog를 기불, 구별을 못하고 있네. <laughs>
개한테 아까 물려준 거 너무.
개한테 돈이 너무 많이 줘가지고 충격받아서 그래. 자, The home include music room. 자, 그 집은 음악실을 포함하고 있어요. 이 음악실이라는 것은 where the cats gathers once a day. 개가 하루에 한 번씩 모이네요. 고양이가. <laughs> To listen to man play the accordion. 자, 사람이 뭐 하는 것을? 아코디언을 연주하는 걸 듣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 자, 어, 여기서 그 집은 포함합니다. 뭘? 음악실을 포함하고 있고요. where가 부사죠? 음, 부사 문장에서 자, 이 고양이들이 하루에 한 번씩 모인다 이거죠? 뭐 하기 위해서? 듣기 위해서. 부사다. 알겠죠? 음, listen to가, listen to는 다시 동사야. 그죠? 남자가 플레이 하는 것을. 그러면 listen은 뭐겠어요? listen to는 지각동사겠죠? 지각동사에서 이 남자가 목적어, 목적격보로 플레이가 그냥 나왔겠지. 됐어요? 음, 플레이는 다시 동사니까 자, the accordion이란 걸 가지고 나온 거고요.
The strangest example. 자, 가장 자, 신기한 이런 예는요. May be the lady. 자, 이런 여자다. 어떤 여자냐? Who left a fortune. 재산을 남겨놓은 여자다. 누구에게? To three goldfish. 금붕어에게. 음, goldfish. 그죠? 어, 금붕어에게 남겨놓은 여자다. 자, 여기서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비동사니까 뒤에 보어겠지? Who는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됐죠? 음. To the goldfish는 가로로 묶어주겠죠? 자, some of the money. 자, 그 중에 이런 돈들이 자, used to 사용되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Flowers, 꽃을 사기 위해서. 이 꽃은요, 이렇게 place, 놓여 있습니다. 어디에? The grave of three fish. 자, 세 마리의 물고기에 어떻게? 무덤에 놓여 있었다. 이 말이겠죠? 음. 자, some of the money가 주어고 used 사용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동사죠? 이건 to부정사의 to냐 아니면 뒤에 전치사가 나와서 뒤에가 명사가 나오느냐 이 말이겠지? 해석해 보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라는 뜻은 to부정사. 뭐뭇에 익숙하다면 명사. 안 써도 되겠죠? 음. 자, 여기 위치는 뭐야? 계속적인 용법이죠? 음, 이 꽃들은 were placed, 놓여 있었다. 어디에? 무덤에. 자, 이렇게 하면서 A번의 문장은 뒤에 ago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가 시제를 물어보는 문장이죠. 음. 그래서 완전한 과거의 시점하고 물어보는 것은 과거다. 자, 두 번째, 어, 주장, 명령, 요구, 제안. 다음 편에서 우리가 배우는데 should가 생략되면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 C번은 used to 이 문장이죠. 음.